야 영감님 내가 요디저디 구게대 근당어섰구나. 영감님 내랑 물에 물색 황에 물색 초록 물색 둘러봐다가 초판 못도건 이판 없어 이판 못도건 제삼판으로 영감님 내랑 오리정 신청계로. 아 영감! 아 영감! 영감 어서 오시오. 아, 영감! 어서 어서! 아따 아따! 아, 영감! 영감! 허허 영감! 아, 아, 이 영감들 어째서 막 그냥 춤만 추려고 하고 그냥 덜싹덜싹 그냥 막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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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아유 위에 위에 천. 야, 이 영감은 참 이거 동차네. 이 돛대 돛대가리 올라 이 석 달 열을 백일 굶어놓은 영감일세. 하하, 그렇소.
어허!
영감, 당신네 당신 어디서 오랐어요?
어허! 아하!
아,
우린 서울이라 먹자골 허정성 아들 일곱 성전대 팔도 명산을 초지하연 맨 조근나시 한류용산을 초지를 하였게 찾으러 오랐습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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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좋은 아들 찾아놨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제일 큰 성은 어디를 지켰어요?
어. 아, 나는 서울이라 삼각산을 초지하였어.
어, 아, 둘째 성은 어디를 지켰어요?
둘째인데 강원도 설악산을 저지했어.
어, 뭐 설악산이야? 이거 금강산이지.
금강산이요.
아, 나만이도 모르네. 이거, 이거. 자, 셋째는 어디요? 어.
하하, 그렇지.
하하, 맞다, 맞다. 이렇게 해야지. 이거, 저, 새똥모작은 이 헛꿈, 헛꿈 트렌드 샌드 편생이라.
개매예, 개매.
어, 트렌드 샌드. 새똥모작은 다 경어요. 자, 내 차는 어디서 초질했어요?
하하, 그렇지.
하하, 맞지. 다섯째는,
아, 전라도 지리산께.
아, 그렇게, 아, 그렇게 했게.
하하하.
어, 자, 여섯째는,
여섯째는 목포 유달산을.
하하, 야, 유달산 그 구경 좋지요?
하하.
아, 좋죠. 자, 일곱 차 조근나들. 이거 오소리 담놈일세. 어. 자, 망만 붙은 지폐리 쓰고, 자, 집만 붙은 도포 끼고, 치기만 붙은 초신 신고, 제주도 한루, 어, 한라산이 아니라 한루영산을 처질렀어.
그렇지. 하하, 그렇지. 조신을 심고 한분 못한 곤방대에. 그렇지, 그렇지.
한루영산. 음, 한루영산을 처질러서, 자, 저 떼빵거리 하고 헌법 못한, 어, 입에 물고 저 한라산 가, 가면 장군, 어, 선왕, 어, 대전꽃은, 정의꽃은, 어, 청수당 머를, 선을꽃은,
자, 오장삼에 떼빵거리 곤방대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장군 선왕, 어. 영감 선왕, 각시 선왕, 쇠뿔미 선왕. 하, 그렇지. 선을 꽃은 애기씨 선왕.
때밀꽃은, 하하, 그거 잘 나는구만.
아이고, 때미그 도령 선왕. 하하.
어, 어.
아득하면 천리가고, 아득하면 말리가고, 낮엔 연불을 심고.
허, 다음이 말리가고, 야, 어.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우리 제주도에 이제 영등 할머니 오시는데 당신들도 다 따라왔지요?
그렇지. 아, 그렇지. 하하. 하. 그렇지, 그렇지.
음, 이제 오늘은 마지막 이제 송별제를 가시는데, 어, 여러 영감님네도 같이 상을 받아.
하하. 그렇지. 하하. 그렇지.
저 우리 탐라국이라 해서 옛날은 탐라도, 탐라국, 탐라호, 저제 배 탐라호 다 이제 이름 쓰면서 해놨으니까 입에 탕 어서 가져 하시는데, 자, 영감님네, 자, 각서 춤을들 졸려놨으니까 실컷 먹고 상을 받고, 자, 배들 하나씩 들리고, 어, 자, 배를 놓아 어서 가져 하시는데, 영감님네, 자, 어기여차 소리로 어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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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양 상상 두양
그렇지. 하하. 그렇지, 그렇지. 어. 어서 가자. 하. 어서 가자. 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이별하여 어서 가자, 작별하여은 어서 나가자. 이 대가리들도 실르고, 대가리들 대가리들 실르고,
아야, 어양, 어여,
좌수영으로 가오리까 우수영으로 가오리까.
어허, 더, 좋다.
아,
좋다.
칠산바닥을 넘어가죠.
좋다.
대마도 바닥 설마도 바닥 다
아하. 아야. 어야, 어야.
영광이라 법상으로 배를 타고 대양호 타고 아, 아야
좋다. 제. 아이고 좋다. 좋다. 아이고 좋다.
고려호로 성우여 산지여 촌개 배를 타고
좋다. 그렇지. 만선이예.
아야
좋다.
이별하자 작별하자 어서 이별하여 어서 나가자.
좋다.
바닷고기 시켜 말라. 바닷고기 말라.
아야, 아야, 아야.
들물숨을 받았으니 회질허영 어서 나가자.
좋다. 아이고 좋다.
아야 어양어요
여기도 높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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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입에 입에.
우리가미한 세예대영 이천이십삼 년도에랑
어, 여기 이거 눕거라 이거. 아야, 아야, 어야,
어야 두야 어서 가자.
아야, 아야, 어야,
이별하자 작별하자.
좋다.
어떤 흔한 소리도 나보단 조군이
아야, 아야, 어야,
저 산지 축항으로 어서 가자. 나가 나가 나가.
아야, 아야, 어야,
어서 빠이빠이 어서 가자.
아야, 아야, 어야,
일본 바닥 미국 바닥 대마도로 미국 중국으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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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련으로 어서 나가자.
좋다.
이별이요 작별이요.
작별이요.